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김명수 대법원장이 부정투표의 책임으로 사퇴한 노정희의 후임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의 노태악 대법관을 내정했습니다. 징글징글했던 오 년 쇼정치의 끝판왕 쇼통령 문재인의 쇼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나 봅니다. 대통령 임기 십구 일을 남겨둔 오늘 선관위원장으로 내정된 노태악은 과연 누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노태악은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뇌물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 전 대통령의 재상고심을 맡은 주심법관이었습니다. 그리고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법외노조 통보처분 취소 소송에서 이 처분이 위법하다고 결론내며 전교조 측의 손을 들어준 바 있습니다. 노태악은 박 전 대통령에게 나쁜 사람으로 지목됐던 노태강 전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의 동생이기도 합니다. 노태강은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참 나쁜 사람으로 지목돼 좌천됐다가 문정부 들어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으로 발탁이 되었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주 스위스 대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언론들은 문재인 정부의 신임 외교관 임명에 대해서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. 직업 외교관들을 제치고 대사가 된 문재인 캠프, 코드, 더불어민주당 출신으로 거명되는 캠코더 인사들로 채워졌고 전문성이 결여된 낙하산 인사이며 이들의 외교 활동은 심각한 수준으로 저조하다고 강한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. 스위스 대사 노태강은 실질적 외교 노력을 제대로 이루어내지 못했고 심지어 부임 후 구 개월 동안 주재국 스위스와의 외교 활동이 단 한 건에 불과했습니다. 당시 외교 소식통은 지금 스위스 대사관에서는 공관 차석인 공사참사관이 대외 접촉 활동을 전담하는 상황이라서 누가 대사인지 헷갈린다는 말까지 나온다 라고 했습니다. 임기 말 알박기 인사로 국민들의 원성을 만들어내면서도 뻔뻔하게 강행하고 있는 쇼정치, 과연 남은 임기 십구 일 동안 또 어떤 쇼를 보여줄지 국민들이 지켜볼 것이고 기억할 것이며 그에 따른 국민들의 엄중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. 제발 남은 시간 동안만이라도 나 몰라라 하면서 내팽개쳐버린 국민 민생을 조금이라도 직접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라는 걸 모르는 건지 무시하는 건지 참으로 어리석다는 표현이 정답인 듯합니다.